예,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6월 29일 오후 10시에 토치라이트 새 시즌 프리뷰 방송이 올라왔거든요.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보면서 읽어보고 설명 간단하게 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규 컨텐츠입니다. 신규 컨텐츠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시작할 때 선택지를 고르고 진행을 하다 보면 몹이 나오고, 몹을 잡아서 보상을 쌓아서 한 번에 받는 그런 식이에요. 이거를 POE를 하셨던 분들이면 딱 아실 거예요. 환영이죠. 네, 환영 컨텐츠고요. 환영인데 맵에서 일반으로 나오는 환영은 아니고, 환영은 오브를 바르고 갔을 때 이제 나오는 그, 아니지, 일반 환영이라고 봐야겠죠. 네, 보상이 한 번에 나오니까 끝나고. 옆에 보시면 보상이 쌓이고 있죠, 지금. 이 쌓인 보상이 끝나면 한 번에 다 튀어나오는 그런 식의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잡는 동안 시간이 늘어나고, 잡는 동안 다른 컨텐츠를 진행해도 거기서 시간 연장이 된다고 해요. POE 환영이랑 똑같이. 그럼 얼마나 잘 잡았냐에 따라서 여기 옆에 등급이 올라가고, S, triple S까지 있다고 해요. 그럼 또 보상을 많이 주고, 이런 식으로 템이 한 번에 쏟아집니다. 확실히 파밍 재미는 있겠죠. 요즘 계속 맵 외부에서 하는 컨텐츠들이 많았어가지고 파밍의 시간도 오래 걸리고 파밍 자체가 별로 재미가 없었죠, 요즘. 그러니까 이계를 도는 행위 자체가 꽤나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괜찮죠, 이런 매핑 컨텐츠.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요거는 이제 관련 노드고요. 당연히 노드가 있겠죠. 포인트를 구해서 노드를 찍으면 되고. 자, 신캐입니다. 신캐인지 이게 기존에 있던 카리노를 변경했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카리노가 이미 두 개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카리노의 인기가 굉장히 없기 때문에 거의 사람도 안 하다시피 하는데, 변경이 됐다는 얘기인지 디바인 샷이, 아니면은 추가가 됐다는 얘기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여기 신캐입니다. 이게 극딜이냐, 극딜과 극딜 모드와 범위딜 모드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캐릭이라고 하는데, 카리노를 사람들이 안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사실 성능이 구려서가 아니에요. 카리노는 딜이 굉장히 잘 나와요. 막상 해보면. 성능이 구려서가 아니라 쉴드 몹 때문에 안 하는 건데, 이게 쉴드 관통이 안 되면 어차피 맵 돌기 빡세가지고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게 좀 그렇긴 하네요. 그거에 관련해서 수정사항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에 대한 설명은 없더라고요, 아직은. 가다가 쉴드 몹 딱 만나면은 그 딜 안 들어가는 거, <laughs> 그것 때문에 안 하는 거니까요, 카리노를. 어떻게 될지 봐야겠네요. 일단 되게 좋아 보이긴 해요, 캐릭 자체가.
자, 레전드 장비가 이제 변경사항이 굉장히 많아요. 레전드 장비가 보시면은 옵션이 되게 특이하죠. 원래는 요 주황색 옵션만 이렇게 대여섯 줄만 달려 있었는데 이게 짧아졌어요. 핵심 옵션만 이렇게 두세 줄이 남고 밑에 있는 옵션 두 개나 세 개 정도를 제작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제작 자기가 하기에 따라서 0tier까지도 달 수가 있고요. 즉, 겨울의 기원 허리띠라고 생각합시다. 그럼 거기서 중요한 옵션은 집중 축복 추가랑 집중 축복 보유시 쿨 타임 감소였어요. 그 두 개의 옵션만 위에 있고 밑에 세 개는 원하는 걸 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꼬대가 반대로 됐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원래 레전드에서 필요한 옵션을 하나를 이렇게 끌어오는 거였는데 그 반대가 됐다, 뭐 이런 경우로 보시면 되고, 레전드 장비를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한 옵션이 있는데 장비 자체의 성능이 구려서 못 쓰던 것들이 되게 많았죠. 그게 이제 수정이 됐다는 얘기고, 그리고 확실하진 않은데 이거 밑에 달면은 거래가 안 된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침식 관련 내용도 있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같은 장비가 있어요. 레전드가 똑같은 거, 이름이 똑같은 게 있으면은 밑에 있는 옵션을 떼다가 얘한테 넘겨줄 수가 있는 기능이 생겼단 말이죠. 얘가 옵션이 좀 더 좋아, 오른쪽 애가 좀 더 좋으면 걔한테 밑에 걸 떼서 옮겨주는 그런 시스템이 생겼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침식을 해서 더컬을 해서 두 개를 원하는 걸 띄워요. 띄우고 다른 장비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싸구려에다가 장비를 제작을 해서 밑에를 세 개를 이쁘게 만들어놔요. 00을 이런 식으로 옮겨줘요. 그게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완벽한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겠죠. 침식에 대한 스트레스도 줄어들었고. 자, 그리고 또 몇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 요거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스킬마다 스탯 관련해서 보너스가 생겼어요. 예를 들어 플레임 슬래시다 그러면은 그거는 힘캐랑 이제 관련이 있죠. 그러니까 힘을 올릴수록 데미지가 세지고, 예를 들어 마령이다. 마령 같은 경우에는 지능일 거 아니에요? 지능을 올릴수록 데미지가 세지고, 이런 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스탯도 챙겨줘야 돼요. 이게 얼마나 높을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스탯도 이제 의미가 생겼다. 스탯 뭐 챙기는 사람 아무도 없었죠. 그 stacking build 아니었으면. 아니어도 스탯을 챙겨줘야 된다. 이제 그런 게 있고, 로사랑 모토가 상향이 됐다고 하고요.
플레임 패스가 좀 바뀌었대요. 플레임 패스가 한번 누르면 앞으로 쭉 달렸잖아요. 쭉 달려가지고 생기는 문제점이 뭐였냐면 미궁을 하기 되게 힘들었어요. 그쵸? 풀페 빌드가 미궁에서 바닥에 재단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 개빡셌단 말이죠. 그거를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있게 바뀌었다. 그리고 풀페를 종료했을 때, 풀페를 딱 끊었을 때 앞으로 쭉 밀리는 게 있었죠. 그게 삭제됐다고 해요. 두 개는 되게 좋은 거고. 초반에 원소저항 챙기기 되게 힘들었어요. 원소저항 오라의 옵션이 바뀌었기 때문이었죠. 기본 옵션이 이번에 바뀌었던 게 최대 저항을 올려주는 걸로 바뀌었고, 정밀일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기본 원소 저항을 이제 추가를 해주는 그런 거였단 말이죠. 그걸 다시 원래로 돌려줬어요. 기본 효과는 원소 저항이 올라가고 정밀일 경우에는 추가 원소 저항이 붙겠죠. 그래서 저항을 챙기기 훨씬 편해졌다. 솔직히 좀 말이 안 됐죠. 초반에 원소 저항 오라를 켜서 원소 저항을 날먹을 해서 진행을 하던 거였는데 최대 저항으로 그걸 바꿔놨으니까 아무런 도움이 안 됐어요, 초반에. 그쵸? 저항 챙기기 힘드니까 더 많이 죽고 그 부분이 바뀌었다. 안개 입장권. 안개가 이제 전 시즌 컨텐츠였죠. 안개 입장권의 드랍 수량이 조정이 됐고, 입장권 들어가는데 필요한 개수가 줄었고, 촉발체 드랍률이 대폭 상향이 됐습니다. 그리고 상점에서 파는 스탠바이에 붙어있던 페널티가 전부 사라졌어요. 기본 효과만 준다는 얘기고, 촉발체가 드랍해서 나온 거는 T3, T0부터 1, 2, 3 이렇게 있었죠. 3 이하는 삭제를 했어요. 완전히. 그거는 거의 뭐 기분만 나쁜 그런 수준이었는데 밑에 건 삭제를 했고, 효과의 범위가 마이너스부터 플러스였단 말이죠. 마이너스도 삭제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0 이상이 뜬다는 거죠. 이제 촉발체 매직 버스트가 추가됐고요. 그리고 자, 중요한 거 좀 넘겨봅시다. 석판입니다. 석판. 석판이 많은 부분이 바뀌었어요. 석판은 원래 이 위에 두 줄이 드랍이 되면 밑에 정해진 횟수 12회였죠. 12회 동안 막 클릭을 하면서 밑에 이쁜 거를 달기를 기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안 되면 환원의 세계로 다시 돌리고 또 하고 무한 진짜 개노가다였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드랍 될 때 이렇게 정해져서 나와요. 색깔이 3개 다 파란색일 수도 있고 3개 다 노란색일 수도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요 자리는 요 등급까지 뜬다는 얘기예요. 요것만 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까지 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전이랑 뭐가 다르냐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요거를 다는데 횟수의 제한이 없어졌어요. 만약에 노란색 3개다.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계속 바를 수 있는 거예요. 세 줄이.
그렇게 되면 위에도 잘 달려있고 밑에도 노란색이 많은 거는 엄청나게 비싸겠죠. 그래서 이런 거 큐브 파밍해서 팔아 먹으시면 되고, 또 뭐가 있었냐. 네, 레어템도 이제 변화가 좀 있었어요. 솔직히 전 시즌에 있던 장비 드랍 시스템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죠. 가격을 알아보기도 힘들고 너무 많이 나오고 카드도 넣어야 되고 파밍하려면 그런 게 다 수정이 돼서 드랍되는 장비에 0tier 옵션이 붙을 수 있어요. 이제 대신 한 개만 딱 붙어 나옵니다. 0tier. 0tier 붙은 것만 가격 측정을 해서 팔아먹으면 된다는 얘기겠죠. 1tier 옵션은 2개 이상이 안 붙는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마 얘기는 1tier는 하나까지, 0tier도 하나까지만 이렇게 붙는다는 것 같고, 그걸 바탕으로 제작을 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해몽. 이번에 레전드 장비가 밑에 옵션을 3개를 달 수 있게 되면서 해몽의 가치가 굉장히 낮아졌죠. 레어템에다가 해몽을 박는 것보다 레전드템에다가 레어템을 박는 게 훨씬 쉬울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해몽 쪽도 많이 수정이 됐어요. 일단 잠꼬대 비싼 거 쓰던 거 있죠. 그거 3번밖에 안 되던 거 6번으로 바꿔줬고요. 그리고 레전드 장비의 옵션을 갖다 붙이던 것 자체는 다 사라졌어요. 이번에 다 삭제가 된 대신 기본 여기서 뜨는 해몽 옵션들의 효과들이 훨씬 좋아졌다고 해요. 새로운 효과들도 생기고 해몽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다. 자, 이런 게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기계식 모양이죠. 검은 도실 거고, 이거는 이게 만개, 예, 만개 노드, 각 모든 컨텐츠의 노드가 다 생겼어요. 6신 컨텐츠였죠. 6신 컨텐츠에 노드가 다 생겼고, 그 원하는 노드를 찍어서 기계신을 하겠다, 나는 기계신을 특화해서 하겠다 하면 기계신 카드를 넣고 기계신 관련 노드를 이렇게 쫙 찍어가지고 기계신 특화를 해서 파밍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겼어요. 원하는 컨텐츠에 원하는 노드를 찍어서 파밍 방향을 잡을 수가 있겠죠. 예전에는 파밍이라 해봤자 페르소나 카드 12장 골라가지고 도는 게 다였어요. 되게 단순했죠. 이제는 많이 좀 복잡해졌다는 얘기고 재밌어졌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POE의 노드를 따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이거는 초기화도 할 수 있고요. 포인트를 어디서 얻는지 못 봤어요. 그렇게 할 수 있고, 이거에 따라오면서 또 바뀐 거는 나침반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엄청 특수효과들이 많이 생겼고, 대신 상인이 원래 기본 나침반들을 팔았죠. 이제 팔지 않습니다. 팔지 않고 나침반 중에 엄청나게 막 구린 나침반들도 있을 거예요. 하나 1결도 안 하는 그런 나침반들을 회수를 하면은 랜덤 나침반을 주는 카드로 변경을 해줘요. 필요 없는 나침반은 회수를 하고 다시 조합을 해서 팔아먹던지 써먹던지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딥스페이스를 결국 삭제를 했다고 해요. 딥스페이스를 밸런스 조정을 솔직히 힘들었죠. 딥스페이스 입장권이 너무 비쌌고 딥스페이스의 수익이 늘어날수록 딥스페이스 입장권의 가격이 같이 오르니까 아무 의미가 없었죠. 사람들 부담도 많이 느꼈고 진짜 돈 벌리냐 하면서 막 난리들이었잖아요, 맨날. 결국 삭제를 했고 대신 나침반과 노드가 다양해지면서 그거에 관련해서 파밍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편의성 관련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네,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를 처음 진입했을 때 1단계부터 7단계까지 모든 지역을 다 뚫어야 됐었죠. 간소화됐어요. 보시면 2단계밖에 없죠. 2단계든 3단계든 뭔가를 하나 깨면 바로 7단계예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엄청 편해졌죠. 근데 이 중간 과정에서 밸런스를 어떻게 잡았을지 모르겠어요. 3단계는 돌 수 있는데 7단계는 못 가는 스펙일 때, 한 5단계는 갈 수 있을 것 같을 때 그걸 어떻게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시간 낭비 많이 되는 건데 많이 편해졌죠. 이런 포탈도 생겼대요. 이거 내려가는 거 원래 애니메이션 봐야 됐었죠. 자, 이 큐브 자동 뽑기 생겼대요. 이 자동 기능 생겼고, 요거 뭐냐면은 거래소 볼게요. 아이템 등록하면은 빈 곳으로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왼쪽에서 돌아다니면서 빈 곳 찾아서 넣어야 됐잖아요. 근데 그냥 클릭해도 빈 곳 알아서 찾아간다는 거고, 요거는 이제 80레벨 전까지만 망각의 비약이 필요 없이 스킬 초기화를 할 수 있었죠. 90으로 올려줬어요. 90레벨까지 막 찍어도 되고, 거래소 등록한 물품을 가격을 수정하려면 내렸다가 다시 올려야 됐었어요. 근데 올린 물품 자체에서 수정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가방 요거 생겼습니다. 전체 잠금, 전체 잠금 해제예요. 거래소에서 물건을 같은 종류 물건을 쫙 사가지고 제작을 하고서 필요 없는 거 싹 분해해 버리려고 할 때 잠금 해제 하나씩 다 해줘야 됐었죠. 그럴 필요가 없이 한 번에 된다는 거. 편의성 패치 잘 해주네요. <laughs> 요거 뭔 얘기냐면요. 처음에 시즌 딱 열리고 들어가면 여기 빨간불 다 들어가 있죠. 하나씩 들어가서 다 꺼야 됐잖아요. 네, 한 번에 지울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건 것 같아요. 자, 이게 시즌 패스인데 시즌 패스에 특별한 물품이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 맵을 들어갔어요. 맵을 들어가면 파밍 펫을 쓰겠죠. 백금통 같은 거 결정 많이 주는 거 쓰다가 검은 돛을 만났어요. 검은 돛을 만나서 눌렀으면 누르기 전에 펫을 검은 돛 관련 펫으로 swap을 해놓고 눌러야 됐단 말이죠. 근데 이걸 설정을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swap이 된대요. 검은 돛을 누르는 순간 걔네 펫으로 바뀌는 거예요. 뭐 보스전을 들어간다? 그럼 보스 전용 펫으로 바뀌고, 안개를 들어가면 안개 펫으로 바뀌고, 이런 편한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큐브 미궁 악몽 펫 이제 상시 출현이라고 해요. 상시 판다고 합니다. 25%인 거 보니까 4분의 1 뽑이고요. 4개 뽑으면 하나 주는 거. 제일 비싼 거긴 하죠. 큐브, 악몽, 미궁 3개 상시 출시. 이번에 이벤트로 금모래 있죠. 결정 더 주는 보라색 펫. 그것 좀 준다고 하니까 그거 못 뽑으셨던 분들 되게 많단 말이죠, 생각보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이번에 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일단은 이 정도 내용이에요. 이 정도 내용이고, 자세한 이제 패치 노트는 안 올라왔으니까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편의성 관련 패치를 많이 해줬고 게임이 많이 바뀌었죠. 거의 뭐 캐릭터 빼곤 다 바뀐 수준? 그 정도로 바뀐 것 같아요. 어려워졌다기보다는 재밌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더 편하고 더 재밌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확실히 패치 방향은 마음에 드네요. 옆 동네랑은 다르죠. 옆 동네는 더 어렵게 더 불편하게인데 여기는 더 편하게 뭐 이런 식으로 바꿔가니까 저는 이쪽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패치 내역이 올라오면은 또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